뭐 이걸 들어온다고? 들어오실? 아싸. 아! 아, 나 궁으로 잡으려 했는데. 자, 반갑습니다. 오늘도 미드에코고 상대방은 애니비아. 요즘 제가 그 룬을 비스킷이랑 CM을 들다가 이제 또 이거 마법 들죠. 절집이랑 폭결. 이게 요즘 오우씨, 이게 라인전을 버틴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사이드에 힘을 준다는 느낌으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라인 클리어가 더 중요하게 느껴지고 있어서 일부러 지금 그 주문력에 그거 하는 거거든요. 해체 분석기랑 CM을도 아주 괜찮아요. 근데 이제 비스킷이랑 이런 거는 그 뭐냐, 르블랑이나 좀 빡센 애들 있잖아요. 뭐 르블랑 같이? 그러니까 그 원거리인데 약간 드럽게 짜증나는 애들. 조이 상대로도 아주 괜찮고, 하여튼 뭐 여러가지로 있는데 룬은 취향이니까 그때마다. 아, 나 이 새끼 자꾸 Q를 계속 쏘네. 오, 잠깐만. 그래서 애니비아 룬이 좀 신기하거든요. 저거 포식자인데 그냥 한번 개 때려보고, 지금 보니까 애니비아가 Q를 막 빼죠. 또 빼봐, 또 빼봐. 빼면 닌 죽는 거다. 그렇지. 저 미니언 먹을 때, 이거 먹을 때 바로 들어갈게요. 이런 식으로. 그렇지. 새끼가 어디서 Q를 함부로 빼노. 오오오, 너무 함부로 빼는데? 저렇게 함부로 빼면 진짜 있는 줄 알잖아 내가. 애니비아도 저렇게 그냥 라인 밀고 바로 빼는 식으로 하는 거네. 그러면 나도 질 수가 없는데. 근데 저런 식으로 막 그 뭐고 얘가 먼저 라인을 미는 그런 형태라면 해체 분석기를 들고 초반에 더 압도하는 게 좋겠죠? 놀래라 임마. 어휴. 일단 위쪽으로 살짝 무빙하면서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죠? 일단 라인은 먼저 밀고 먼저 밉시다. 지금 위에 싸우긴 하는데 가야 되나? 내가 안 가도 되겠지? 오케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지금 애니비아가 집 타이밍을 잡았으니까 저도 빨리 라인 밀고 집 타이밍 잡을게요. 아, 이거 일단 애니비아 스킬을 좀 피해야 되니까 신발이랑 인장을 사올게요. 신발, 인장. 오, 포식 잡혔다. 포식 잡혔다. 포. 난 모른다. 난 모른다. 난 핑 찍어줬다. 난 핑 찍었다. 난 핑 찍었다. 난 핑 찍었다. 난 핑 찍었다. 어, 안 가네. 얘 왜 일로 오냐? 미쳤나 진짜. 어이구, 일로 가는 이유가 있었구나. 진짜 위치만 싹 알면 라인전하기 편할 텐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얘 Q 진짜 막 빼네.
어이구, 근데 top은 렉사이가 그래 가져온데 벌써 솔킬 따였다고? 얘가 지금 마음대로 안 되죠. 포식자 들고 로밍을 다녀야 되는데 에코라서 아무것도 못하죠. 요즘 미드에코가 여러모로 아주 쓸만합니다. 지금이 딱 좋다. 진짜오. Q 써라 애니비아야. 라인 밀어야지. 일단 신짜오 보내지 말고 집까지 마. 아, 집까지 말라고 애니비아한테 들게 한 건데. 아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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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한 대 더. 아이씨. 아우. Q 안 쓰네. 또 내가 들어갈까봐. 까비. 어어? 어어? 야, 와, 이 싸가지 없는 새끼. 와, 미친 새끼야 이거. 참, 내가 참자, 내가 참자. 저거 그건데 애니비아 포식자인데? 한 대 더. 어우, 너무 무리한 거 아니냐? 내가 신짜오 잡아야지. 아, 나 요즘 Q를 왜 이렇게 못 맞추지? 아야야야야. 아야야야야. 오메, 야, 이거 뭐. 일단 모르가나 잡고. 아, 내꺼 제발 일로와. 들어가야 돼. 나이스. 애니비아 마나 없죠? 내가 먹어야지. 아씨. 오우, 3타 왜 이렇게 약하냐. 아, 렉사이 진짜 마음에 안 든다. 저거 대포 먹은 거 씨. 아직도 생각나네. 저 점프해가지고. 와, 진짜 어이가 없네 그거는. 네, 최근에 롤하면서 저런 새끼 처음 봤다 진짜. 저거 먹고 갈 걸 그랬나? 아씨, 먹었으면 저 마스크 바로 나왔네. 일단은 지금 미드에코가 좋은 이유가 진짜 아칼리 야스오만 안 나오면 그냥 주도권 바로 잡을 수 있거든요. 솔직히 야스오 아칼리만 아니면 뭐 대부분 암살자나 저런 애니비아 같은 그거일 텐데 에코가 라인만 밀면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. 맞다이도 엄청 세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얘는 자꾸 어딜 우리 정글에 기어 들어오냐. 그리고 애니비아는 지금 포식자니까 계속 라인을 밀게요 그냥. 지금 절집 때문에 그게 되죠? 라인 클리어가 한 방에 되죠? 아이고, 저 애니비아 진짜 단순하다 애가. 그냥 들어가면 Q로 막 빼네. 일단 블루 좀 달라야겠다. Blue please. 어? Bottom 솔킬? 아이고야, 쟤네는 무슨, 응? 한 대 더 맞아라 좀. 일로와. 그렇지, 그렇지.
세다 세다. 레드 있으니까 세다. 애니비아 화 좀 나겠는데? 신짜오가 레드 줘가지고. 진짜 여기 있죠? 저거 애니비아가 안 봐도 갔겠지? 일단 라인 한 라인 더 밀어야겠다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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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고 나 들켰다. 핑와 있다. 일단 내려가야겠다. 저거 백방 신짜오도 따라오니까 일단 여기다가 와드를 한번 박아놓고, 애니비아가 포식자니까 엄청 빠르겠지? 그러니까 내가 빨리 합류를 해서 일단 신짜오 먼저. 나이스. 얘도 나이스. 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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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도. 아이고 안되네. 역시 합류가 먼저야. 합류가. 이게 옛날에는 그냥 자기만 잘해가지고 라이너를 압도하면, 다이브 하냐? 쟤 알 없잖아. 라이너를 압도하면 이제 그 성장한 mid나 top 애들이 그냥 협곡을 휘젓고 다녔는데 요즘은 그런 게 아니죠. 무조건 팀플레이죠, 팀플레이. 그래서 키아나랑 탈론 같은 챔프가 좋은 거고. 저것도 텔각을 한번 볼게요. 텔 있습니다. 텔 있다고. 루시안 집을 안 갔네. 저 top을 한번 슥 가볼까? 근데 라인을 한번 밀고 가야겠죠? 그래야 애니비아가 이제 포탑 방패도 안 먹을 테고. 오, 이걸 들어온다고? 들어오실? 아싸. 아! 아, 나 궁으로 잡을라 했는데. 신짜오가 내 궁각을 잘 봤네. 일단 여기 핑와 있으니까 한번 지우고. 너무 먼데? 아씨, 줘야겠다. 나 여기 있는데 블루를 찍는 신보는 뭐냐? 일부러 저러는 건가? 니 일로와. Q 뺐지? 안 뺐네? 그럼 산타만 맞아라. top도 한번 쓱 보고 텔 바로 타야겠죠? 이 뭔데 오는 건데 얘는? 내가 텔이 없을 거라 생각한 건가 얘는? 바로 미드 뛰어가서 먹어야 돼 저거. bottom만 안 죽고 잘한다면 괜찮은데. 근데 캐틀쯤이야 뭐, 야 뭐하노 얘. 캐틀쯤이야 뭐 내가 스근하게 먹어줄 수 있지. 나중에 헤르메스도 약간 고려를 조금 해볼게요. 애니비아에다가 저거 모르가나라서 막 일단 신발은 보류해놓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야 애니비아 왜 저기 있어? 뭐야 얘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하나만 먹자 그러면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다 나 애니비아 새끼들 다 저지랄하네. 이거 bottom이 일단 가는 중. 야야, 가고 있다네.
했습니다.
뭔데 왜 솔킬인데? 그 신짜오 있을 텐데? 한 입만 주이소. 내가 bottom 쓸게. 올라가라. 이거 캐틀 그거 되죠? 반갑다 이 자식아. 반갑다 이 자식아. 갈 곳은 없다. 니 왜 이렇게 세노? 아, 딱 포지션. 아야, 뭐야 이거. 설마. 안 죽네. 나이스. 요즘 뭐 맨날 칼서리만 나오네.